예.
아빠 그렇게 보면 있나?
김유씨, 김유씨, 갑시다. 뷔페 꼬봉봉봉. 아빠가 들고 가겠습니다. 아빠가 들고 가겠습니다. 어.
누나 빵. 빵 이따가 먹을래.
내가 얘기했거든. 비싼 거부터 먹어야 된다고. 맛있게 드세요. 와, 그건 뭐야? 미역? 무국? 아, 닭곰탕.
눈곱이야?
아.
어디?
강아지.
강아지 모양이야? 어디?
열두 귀, 열두 눈, 입, 코.
어, 강아지네.
강아지다.
어, 강아지.
여야, 죽 좀 갖다 줄까? 죽 맛있네. 소고기 죽인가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호TV 리호입니다. 오늘은요,
덕수궁.
덕수궁에 왔어요.
와. 야! 김유 괴롭히지 마. 야! 야!
멀리 안 간다, 제가.
어, 다쳤나 보다.
노는 거야, 같이?
나 잡아봐라 한다. 저 잡아. 비둘기야, 나 잡아봐라 한다, 야.
어, 도망갔어, 이제. <laughs>
점프하지 못하는 곳에 갔다.
비둘기야, 나 잡아봐라. 예.
오봉도. 야, 신기하지 않아? 오봉도, 오봉. 꽃, 꽃봉, 아니.
이런 거 공부해야 돼, 리오.
봉우리 봉자, 오봉도. 이런 오봉도.
바닥은 여러분의 바닥은 마루로 되어 있습니다만 원래는 여러분이 걷고 계신 이 전돌이 예전에.